어젯밤부터 오늘 사이 대전, 세종, 충남에서 나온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모두 41명입니다. 대전에서는 21명이 추가로 확진됐는데, 앞서 발생한 유흥시설 연쇄 감염과 관련해 20대 3명과 40대 1명 등 4명이 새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가운데 40대는 정부 대전청사에서 근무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직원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은 해당 사무실을 폐쇄하고 긴급 역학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전에서는 활동량이 많은 20대들이 무더기로 확진돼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규 확진된 20대 11명 가운데 7명은 아직 감염 경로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 걱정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세종에서는 앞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종촌초등학교 학생과 학생의 가족, 강사의 지인 등 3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학교 누적 확진자가 모두 27명으로 늘었는데, 가장 먼저 확진된 걸로 추정되는 스포츠 강사의 감염 경로 역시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밖에 세종에서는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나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9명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남에서도 서산에서 중학생 2명과 해외 입국자 등 모두 4명이 추가 확진됐고, 공주와 당진, 서천과 아산에서도 각각 1명씩이 확진됐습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